이 정도 퀄리티 예상도 못했는데. 야, 솔직히 그... 셋, 넷. 자, 모두들 어하요! 반갑습니다. 어니우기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자크가 이번에 신스킨이 나왔거든요. 이제 pbe 서버에만 출시했는데 지금 일러스트는 안 보여요. 근데 인게임은 지금 제가 리뷰해드릴 수 있긴 한데 일러스트는 다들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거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상점에서 사보니까 가격은 천삼백오십 알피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격은 천삼백오십 알피인 것 같고 크로마는 한 여섯 개 나오는 것 같아요. 와우. 크로마가 여섯 개? 신스킨. 네, 지금은 이게 잘 안 나오긴 해요. 음, 자크 크로마 랜덤으로 한번, 오, 뭐 이런 색깔의 랜덤이 있네요. 저는 한번 하얀색으로 해볼게요. 제가 인게임이 지금 확인이 안 돼가지고 지금 급하게 영상 올리는 거다 보니까 일단 하얀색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기 전에 기본을 먼저 보여드렸어야 됐나? 오! 와, 이게 흰색 크로마야? 오! 이게 지금 그 자크 신스킨에 흰색 크로마를 씌운 겁니다. 음, 기본은 아니에요. 흰색 크로마입니다. 스킬 모션 좀 한번 볼게.
곡에 오신
Q. 오! 일단 Q가 날카롭게 나가. 이거 약간 파이크 Q 같지 않아?
생성까지 삼십 초
살짝 파이크 Q처럼 나가는 것 같은데? 되게 Q가 날카로워졌어. 오, 오, 약간 맞아요. 프로젝트 파이크 Q 같아요. 그리고 상대 연습용 해서 Q 찌르고 붙이면, 오, 이거 충돌할 때, 오, 빨간색으로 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젤리가 일단 <laughs> 젤리가 무슨, 야, 그냥 다 보이잖아. 이런. 젤리가 제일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스킨 중에. 뭐 일단은 Q 이렇게 나갑니다. 부딪힐 때 이렇게 약간 불이 튀어요. 이쪽으로. W 제일 핵심 스킬. 오, 이거는 그냥, 아, 그리고 신기한 게 소리가 좋죠. 일단 일단 소리 좀 키워드릴게요. 소리가 되게 좋거든 얘가. <clears throat> 그리고 E. 오, 장전하니까 손이 빨개지거든요. 장전 모션을 봐야지. 손이 빨개져. 소리도 잉 소리 들리고요.
뛰어볼게. 오, 날아갈 때 얘가 그 뭐라 그러지? 앞에 이렇게 빨간색이 생긴다? 무슨 말인지 알아? 보이지? 약간 앞에 그 프레임이 씌워져. 보호막이. 오, 좋아요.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궁극기를 왜 안 배웠죠? 오케이. 궁극기 배워주고 궁극기를 해볼게 그냥. 오, 아, 나 일단 사운드가 너무 마음에 든다. 그냥 목소리가 기계음이야. 보시면은 약간 보통 그냥 두 눈 똑바로 떠라 이러잖아. 근데 갑자기 두 눈 똑바로 떠라. 기계음이 아닌가 이거? 암튼 그래요. 약간 프로젝트 자크라는 느낌? 음. 제일 중요한 그 일단 기본 연계. 오, 아 그리고 궁 쓰면서 W를 쓰면 뭐가 있어. 잘 봐. 궁. 오, 이게 W를 쓸 때마다 터져요. 봐봐요. 궁 쓰면 터져. 이렇게. W 쓰면 터져. 그냥 W가 뽕, 뽕 이래. 세 보이죠? 실제로 셉니다. 컨트롤 일. 오, 이게 컨트롤 일이고, 풍선. 제일 중요한 풍선. 난 멋있어요. 컨트롤 이. 오, 아니 목소리가 간지나네. 이건 그냥 기본 춤? 여전히 꼴불견이고. 여전히 춤. 여전히 별로야 넌. 넌 여전히 별로야. 딱히 모션이 바뀌는 게 없긴 해요. 컨트롤 사. 나왔다. 이거야. 정신 나가게 하는 법. 상대 정신 나가게 하는 법. <laughs> 상대 정신 나가게 하는 법. 아무튼 그렇고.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이게 지금 기본입니다. 이게 기본 스킨, 기본. 크로마 없는 그냥 스킨 그 자체. 어이씨, 이쁘네. 크기 좀 키워볼까? 크기 좀 키워볼까요? 강철의 영약. 빨아주면, 와, 듬직해. 거의 뭐, 거의 뭐 넥서스, 거의 뭐 쌍둥이 타워, 거의 뭐 누가 쌍둥이인지 모를 거만큼, 나 요 정도. <laughs> 거의 뭐 포탑과 지금 약간 어깨를 나란히 하는 거의 그냥 젤리 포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기서 미사일 나올 것 같고 그래 막. 근데 엉덩이가 약간 섹시하긴 해요. 이 엉덩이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
엉덩이가 굉장히 좀 이쁜데? 자크 엉덩이 이렇게 귀엽나? 엉덩이 좀 짱구 엉덩이 같고 그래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귀엽긴 해. 바론이랑 크기를 비비자면? 오, 와씨. 뭐야? 야, 이거 바론이랑 맞짱 뜨게 생겼는데 이거? 오, 오, 야, 이 정도면 바론이랑 <laughs> 맞짱 떠도 이기겠는데? 어우, 듬직해요 우리 자크. 레이저 샤워 한번 해주고 젤리. 어, <laughs> 뭔데 이거? <laughs> 뭐야 이 꼬물이들. 오, 이쁜데? 귀여운데 이거? 다시 보자. 아, 야, 뭐야 이거. 다리미인데 진짜? 야, 다리미가 모이는 것 같아. 이렇게 다림질하면서. 좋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나 왜 이렇게 리뷰를 못하냐. 이걸 안 봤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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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빅토르인가?
미니언들이
빅토르지 이거? 이걸 왜 부시는데 그래서? 이게 뭔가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개웃기네. 감도는 근데 직접 설정하시면 돼. 오! 야이씨! 이거네. 이거네. 이거네, 이거. 와, 이게 간지네. 야, 이 정도 퀄리티 예상도 못했는데. 야, 솔직히 그, 이번에 나온, 그니까 스킨 중에 그나마 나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스킨 리뷰한 김에 다른 스킨 다 리뷰해드릴게요. 일단은 특수병기 자크 이거는 쓰지 마세요. 이거 쓰면은 젤리가 너무 안 보여. 내 젤리를 못 찾는 게 단점이야. 약간 그걸 반대로 장점으로 얘기하면은 상대가 내 젤리를 못 보는 것도 장점일 수도 있어. 근데 이거는 좀 눈이 많이 아파요. 이거 쓰다 보면 젤리 찾느라. 모션도 좀 징그럽긴 해 이거. 수영장 파티 자크. 이거는 일단 국룰이에요. 이거는 일단 자크 근본 스킨이고 되도록이면 이거 쓰시고 그냥 쓰세요. 저도 이것만 씁니다. 아마 신스킨 나오기 전까지는 이것만 쓰다가 신스킨 나오면 이제 이것도 버릴 거예요. 어, 신스킨만 쓸 겁니다.
티원 자크 이천십육 월드 챔피언십에서 자크를 플레이한 블랭크의 우승 기념 스킨. 블랭크님한테는 죄송한데 쓰지 마세요. 이거 모션, 그러니까 스킨 자체는 이쁘거든? 근데 사운드가 잘 안 들려. 그러니까 봐요. 얘를 하면은 이제 시각적으로 문제가 오고, 얘를 하면 청각적으로 문제가 와. 그게 문제야. 소리가 잘 안 들려, 얘는 왠지. 그, 그 다른 거에 그냥 소리가 안 들려요. 자크 소리가. 어, 사운드가 잘 안 들려서 별로 추천 안 드리고. 음, 그래서 이거랑 이제 이거는 좀 거르시고 웬만하면 이것만 쓰시고, 그리고 이거 다음에 쓸 건 이제 크로마. 크로마는 가성비가 제일 좋거든요. 이백구십 알피인가? 근데 가성비는 최고야. 가성비를 따지면 이제 크로마 쓰시고, 나는 진짜 자크를 할 거다 싶으면 이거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제는 필요가 없는 게 신스킨 미만잡. 자, 여러분 기다렸다가 신스킨 사세요. pbe 서브에 나왔다? 그러면은 금방 나오거든. 본섭에도. 천삼백오십 알피 스킨이고요. 이번에 곧 본섭 출시되니까 자크 유저분들은 소리 지르면서 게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스킨 리뷰 하는 사람 누구냐고요? 어니우기. 끝!